따로또같이형제방 인테리어. 3.9평 발코니 확장한 방이에요. 방이 꽤 큰 편이지만 실외기 위치와 에어컨 아래쪽 펌프로 인해 배치가 어렵다고 하셨어요. 이 방의 목표는 침대 2개, 책상 2개를 넣는 것입니다. 침대를 이 공간에 두겠습니다. 기역자로요. 이렇게 두면 잠들기 전에 형제가 머리를 맞대고 이야기를 하다 잠들겠죠? 각자의 수면 공간은 확보하면서 함께 자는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이쪽 벽에 책상을 둘 거예요. 형제의 책상을 나란히 두겠습니다. 잠도 같이, 학습도 같이. 대면형 위치도 고려해 보았는데요. 30cm 남짓이라 아이들이 지나가다 자주 부딪힐 것 같아요. 다치면 안 되니까 다시 요 배치로. 그럼 80cm가 넘는 공간이 나와서 부딪히지 않을 거예요. 엄마의 공간? 이건 내가 하고 싶어서 만들어본다 진짜야. 딱 들어가는 1인 소파를 찾았잖아요, 제가. 소파 두고 사이드 테이블을 두세요. 이 위에 책 한 권, 커피 한 잔. 감성 미쳤다. 내가 앉고 싶네. 아이들의 독서 공간으로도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남는 공간에 기존에 가지고 계신 책장을 둘게요. 방문에서 바라보면 이런 느낌. 두 번째는 형제의 각각의 공간을 만들어줄게요. 침대랑 책상을 요렇게 두면 문 열었을 때 딱 요만큼. 휴, 아슬아슬했다. 반대편에 침대와 책상을 이렇게 배치할게요. 그러면 형제가 자기 전에 얼굴을 마주보며 얘기하다 잘 수 있겠죠? 상상만 해도 이쁘다 정말. 이번엔 여유 공간에 형제의 꼼지락 공간을 만들게요. 책장 여기 두고 이케아 둔드라예요. 수납형 테이블이에요. 의자도 두고 아래쪽에 피규어나 장난감 수납하고 만든 작품들은 책장에 전시하면 되겠죠? 잠도 같이 공부도 같이 하는 배치, 보너스로 엄마 공간. 잠도 학습도 각각의 공간에서 꼼지락 존까지. 어떤 배치가 더 마음에 들까요, 형제들은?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